어, 지금 현재 갈산장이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상인도 적고 찾아오는 관광객과 일반 면민도 적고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반드시 먹거리 타운과 어, 새로운 면과 민이 합동이 되는 장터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갈산장이 홍성의 관문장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발전시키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결성 주말장터가 새롭게 생겼습니다. 새롭게 찾아오는 결성을 만들기 위해서 결성 면민들이 단합하고 뭉쳤습니다. 결성 주말장터가 농요와 함께 어우러지는 새로운 주말장터, 어, 여러분에게 희망을 주는 주말장터로 거듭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여 뒷바라지하겠습니다.
어, 후보님 맨날 오시네요.